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쉐보레 레이싱팀의 안재모 선수입니다. 올 시즌은 많은 분들이 All New 크루즈의 머신, 드라이브 머신에 기대도 많이 하고 계실 거고 쉐보레 측에서도 그러실 거고, 그래서 올해는 굉장히 좀 마지막 유종의 미를 꼭 거둬야겠다는 그런 굳은 다짐을 하고 올 시즌을 임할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올해까지도 성적이 안 좋으면 제가 설 자리가 있겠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쉐보레 팀의 감독 겸 선수 이재우입니다. 예, 올 시즌 각오는 뭐 일단 열심히 하자고요. 목표는 당연히 우승이죠. 작년에 아쉽게도 작년에 처음 참가한 그 인디고와 서한 퍼플 레이싱 팀에 약간의 좀 밀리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올해는 작년에 그 밀렸던 어떤 느낌들, 작년에 쉐보레 레이싱 팬들이 실망하셨던 그거 배로 어떤 우승의 기쁨을 느낄 수 있게 팀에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1세대 크루즈의 강점은 자타가 공인하는 강력한 바디 강성과 그 부품을 이루고 있는 이 완성도들이 굉장히 강해서 이것을 그 투어링카 레이스뿐만 아니라 완전히 고출력의 GT카로 만들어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증거를 저희가 2009년부터 2016년까지 레이스를 하면서 증명을 해왔습니다. 2세대 크루즈를 이번에 처음 만나서 저희가 많은 공부를 다시 하기 시작했는데요. 2세대 크루즈는 그 1세대 크루즈의 강점을 이어와서 더 감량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강력한 레이스카로서 더 적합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또 이 디자인도 보시면 굉장히 날렵하고 컴팩트해졌어요. 그러면서 이 하체를 구성하고 있는 dimension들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1세대 크루즈에서 배운 공부를 2세대 크루즈에 바로 적용할 수도 있고, 더 모자랐던 부분이 채워진 그런 상태입니다. 그 1세대 크루즈에서 쌓았던 데이터들을 그대로 2세대 크루즈를 전개하는 방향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고, 전륜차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단점들을 보완하고 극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데, 그 예를 들자면 전륜차가 가지고 있는 단점이 경기 전과 후반에 굉장히 특성이 변하는데, 이런 것들이 변화를 적게 하고 끝까지 강력한 퍼포먼스를 그대로 유지해 나가서 종반까지 그 승리를 쥘 수 있는 그런 세팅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이번 2세대 크루즈는 1세대 크루즈 레이스카와 좀 다르게 그 굵은 선과 단순한 색깔을 사용해서 정말 전통적인 레이스카의 모습을 실현했고요. 이번에 디자인 컨셉은 한국 GM 디자인 센터를 통해서 완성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그 지금까지 레이스를 하면서 국내 환경 중에 가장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바로 aerodynamic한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은 저희가 시험을 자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환경 때문에 더 그런데, 그래서 외국에 많은 선진화된 레이스카를 많이 참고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도 1세대 크루즈에서의 그 디자인의 각진 부분이 공기저항 계수에 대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면, 이번에 2세대 크루즈는 굉장히 날렵하고 컴팩트한 디자인 때문에 공기저항 계수를 크게 줄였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최대한 장점을 살려서 이 세계 최초로 정말 이 2세대 크루즈를 개발하면서 그 부분에 대한 수작업으로 딱 지금 현재 두 대분만 <laughs> 나와 있는 상태예요. 수작업으로 제작을 해서 굉장히 단차를 줄이고 공을 많이 들여서 지금 굉장히 만족하는 디자인이 탄생을 했고요. 첫 번째 테스트를 통해서 이 공기저항 계수가 많이 줄어든 장점으로 최고 속도를 크게 경신하는 그 시험 결과를 얻었어요. 그리고 다행히 한국 GM 디자인 센터에서 데칼을 멋지게 완성해 주시면서 정말 우리나라에서 해외 국제 규정에 맞는 국제 대회에도 나갈 수 있는 최초의 레이스카가 탄생한 상황입니다. 국제 대회에 출전할 수 있는 한국 최초의 레이스카가 탄생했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레이스카의 디자인은 저희가 지금까지 가져왔던 디자인의 모티브를 그대로 가져오면서 더 단순하고 굵은 선으로 정말 순수한 레이스카가 탄생한 느낌입니다. 예전에는 컨셉 카, 쇼카의 느낌의 좀 화려한 데칼이었다면 이번에는 단순하고 굵은 선을 사용하면서 정말 힘을 안에 가지고 있는 강력한 레이스카의 느낌이 그대로 전달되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고유의 아이덴티티, 그 진한 파랑색이 그대로 적용되면서 이 전통적인 레이스카의 본질을 그리고 강력한 힘을 내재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레이스 규정이 우리나라만 있는 레이스 규정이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 현실을 반영한 그런 우리나라의 특화된 규정인데, 그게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그렇게 현실이 반영된 규정이 지금까지 이어왔어요. 그러다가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보편 타당하다고 얘기가 되고 있는 투어링카 레이스 TCR의 규정을 접목하게 돼서 우리가 TCR과 대회를 같이 할 수도 있고 TCR 차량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대회를 같이 할 수 있는 규정이 되었습니다. 국제 규정이 적용이 된 건데, 그럼으로써 우리가 후륜차에 비해서 가지고 있던 약간 불리한 부분들이 점점 해소돼 가고 있는, 그리고 많이 해소된 그런 규정이 이번에 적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륜차와 후륜차와의 다른 흡기구 제한 규정, 그리고 핸디캡 웨이트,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저희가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1.8L 에코텍 가솔린 엔진인데요. 이번에도 그대로 작년에 사용하던 엔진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엔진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 이유가 이 에코텍 1.8 가솔린 엔진이 굉장히 내구성이 좋고 터보차저를 적용함에도 무리가 없는 강력한 내구성, 그리고 좋은 출력. 그래서 타사의 2.0 엔진과 지금 월등하게 좋은 성능을 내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엔진을 계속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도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사용한 변속기예요. 사실은 수동 변속기를 레이스카에 사용하는데 보통 수동 변속기는 H마틱 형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클러치 조작과 기어 조작하는데 조금 번거로운 부분을 sequential 미션이 해소를 해주었습니다. Sequential 미션은 변속을 sequential 제어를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그 모터사이클의 미션과 같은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드라이버들이 그 베스트 랩을 달성하기 위해서 집중할 수 있는 여유를 더 주죠. 그래서 변속할 수 있는 변속도 클러치 없이 변속도 가능하고 rev matching을 안 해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더 드라이빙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1세대 크루즈는 그 차고 넘치는 바디 강성 때문에 저희가 레이스 카로 제작하면서 굉장히 부담이 적었어요. 보강을 하는데 덜 신경을 더 많이 안 써도 됐던 거죠. 근데 2세대 크루즈는 이 작고 컴팩트한 이미지 때문에, 그리고 뭐 그런 눈으로 보기에도 그렇게 보였기 때문에 저희가 바디 보강에 대한 염려를 많이 했는데, 개발을 하려고 작업을 하다 보니 이 초고장력 강판이 무엇인지 정말 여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디의 이 철판들이 1세대 크루즈보다 더 얇아졌거든요. 얇아졌는데 이 드릴로 구멍을 뚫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 정도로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레이스 카로서 활용하기에도 정말 탁월한 바디가 다시 한번 <laughs> 탄생했다는 것을 저희가 느꼈습니다. 이번에 그 TCR이라는 규정이 들어오면서 안전에 대한 규정이 더 강화되었어요. 그래서 작년보다 롤 케이지의 수가 더 의무로 장착해야 되는 롤 케이지 수가 더 늘었고, 근데 다행히도 이번에 2세대 크루즈는 그 가벼운 차체 그리고 강한 강성 때문에 저희가 그런 규정, 안전 규정을 적용하고 더 저희가 원하는 요소들을 강화하고 보강하는 데 부담이 더 적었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한 규정도 확보를 했고, 바디 강성과 저희가 원하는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한 강점들을 보강하는 데 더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선수의 드라이빙 포지션이 경기력을 얼마만큼 좌우하는지 일반 운전자들은 아마 그 상상을 하지 못하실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가 드라이빙에 온몸을 집중할 수 있는 최소한의 공간을 유지하는 콕핏을 구성하는 구성품들이 있습니다. 바로 기본적인 버킷 시트. 전혀 선수가 몸을 움직일 수 없어서 이 바디의 차의 움직임을 몸으로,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버킷 시트고요. 이 버킷 시트와 이 shift 레버 포지션, 스티어링 휠의 포지션, 그쵸? 스티어링 휠의 포지션이 있죠. 스티어링 휠의 거리, 그리고 페달의 간격과 거리, 이런 것이 드라이빙 포지션을 결정짓는 요소들인데 TCR 규정을 접목하면서 세계 시장에 내놓을 수 있는 수준 높은 레이스카를 제작하려고 저희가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프로팀, 프로 레이스카 다운 level up을 추구했는데요. 그래서 도입된 것이 최신 버전의 대시로거, 그리고 스위치 패널, ECU, 이런 값비싼 장비들을 이번에 접목하면서 수준 높은 해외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한국형 레이스카를 탄생시켰습니다. 일단 서스펜션 개발에 제한을 두는 것 자체가 그 효과적인 레이스와 기술 개발 그리고 발전을 굉장히 제한하는 일이 돼요. 그리고 레이스카는 서킷을 달리는 차와 이 공도를 달리는 차는 서스펜션이 달라야 되거든요. 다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달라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 돼요. 그거를 제한하는 것은 오히려 자연스러운 일을 역행하는 거죠. 그래서 그 서스펜션 개발을 제한했던 것을 일부 풀어주면서 그 부자연스러웠던 것이 해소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오히려 이 레이스카가 서킷을 달리는데 덜 힘들게 해주었다. 이렇게 된 규정입니다. 그래서 다년간 운영해온 1세대 크루즈와 새로 만난 2세대 크루즈는 겉모습에서 굉장히 많이 다른 부분을 보이고 있지만 이 하체 구조와 dimension은 거의 일치해요. 수치가 굉장히 몇 미리 단위의 차이밖에 없기 때문에 그동안 저희가 쌓아온 데이터와 서스펜션의 기술, 그런 걸 그대로 접목하기에 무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달라진 점이라면 중량, 그리고 규정상 더 넓어진 윤거, 그리고 컴팩트한 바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미세 조절만 더 하면 되는 단계에 있습니다. 안재모 선수와 함께 shakedown을 했는데요. 기대했던 만큼 그리고 저희가 준비했던 만큼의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달라진 규정 때문에 넓어진 윤거와 또 넓어진 폭의 타이어, 이런 부분에 대한 연습과 개발을 조금 더 마무리한다면 강력한 2세대 크루즈는 1세대 크루즈의 명성을 넘어설 게 분명합니다.
극한까지 사용하는 레이스카의 퍼포먼스에는 뜨거운 열, 그리고 소모되는 타이어, 이것이 가장 치명적인 요소입니다. 그 중에 브레이크는 가장 듬직하게 처음에 컨디션을 끝까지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 브레이크를 드라이버가 믿을 수 있어야 최대한의 힘을 드라이버는 발휘해서 끝까지 몰아붙일 수 있게 됩니다. 저희가 그 원하는 만큼의 제동력을 원하는 순간에 사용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공을 들이고 시험을 많이 한 파트 중에 하나가 바로 브레이킹입니다. 근데 이번에 훌륭한 브랜드와 협업을 하면서 선진화된 시스템을 조언을 받을 수 있었고, 그래서 첫 테스트부터 최적화된 브레이크 시스템 셋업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크루즈 레이싱카에는 CTCC에 적용되는 레이싱 스펙과 동일하게 프론트는 6 피스톤에 365mm ventilated 디스크와 리어에는 2 피스톤 캘리퍼에 300mm solid 디스크가 적용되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전륜과 후륜 모두 포뮬러, GT, 투어링 등 모든 레이스에서 독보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독일 파지스사의 제품이 적용되었습니다.
올 시즌 각오는 일단 열심히 하자고요. 목표는 당연히 우승이죠. 작년에 아쉽게도 작년에 처음 참가한 그 인디고와 서한 퍼플 레이싱 팀에 약간의 좀 밀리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올해는 작년에 그 밀렸던 어떤 느낌들, 작년에 쉐보레 레이싱 팬들이 실망하셨던 그거 배로 어떤 우승의 기쁨을 느낄 수 있게 팀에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경주용 차량을 제작하면서 가장 오랫동안 준비를 해온 것 같습니다. 작년 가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에 만난 제2세대 크루즈는 지금까지 만났던 차량들과는 또 한 차원 다른 모습을, 그리고 준비를, 그리고 기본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많은 준비를 한 만큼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2017년 시즌은 저희가 챔피언을 가져오고 개막전에서 그 성공적인 데뷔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동안에도 감사했지만 앞으로도 저희 쉐보레 레이싱팀 그리고 드라이버로서의 안재모 또 배우로서의 안재모를 끝까지 사랑과 관심으로 응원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저희가 더 열심히 레이스에 더 열심히 하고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laughs> 쉐보레 레이싱팀 화이팅!